산타를 아끼고 사랑하는 산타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립공원 천관산 등반을 위해서 탑산사 입구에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고 즐겁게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쪽에 공사기를 잡고 앞에서 있는 작동 스위치를 누른 뒤 공사기를 당겨주세요. 얼굴을 최대한 오 이내에 이십 센티미터 거리를 두고 공사하세요.
자, 시작합니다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찍고 있다는 거 아시죠? 네. 얼마 남았다고요?
삼십 년.
삼십 년요? 얼마 안 남았네요. 아우, 우, 아, 힘. 예.
여벌 옷을 좀 챙겨갖고 가시면 계곡에서 좀 몸을 담글 수가 있어요. 대흥, 대흥사 입구에 유성각이라고 있거든요. 유성각. 그 뒤쪽.
와우. 오. 아. 와, 멋있다.
이제 산 정상들끼리 봉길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쭉 가셨다가 이렇게 돌아오시면, 돌아오시다 보면
음.
비디오 찍어요?
어, 어떻게?
네. 올라오다 죽는 줄 알았어요.
가지고 꼴랑 여기 와가지고.
뛰었는데 삼 초 만에 넘어져가지고 무릎 나가는 줄 알았어요.
오, 멀리서 봤을 때보다 역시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.
음.
정말 철.
화이팅!
화이팅!
제가 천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아.
예.
더 안 와서 할 말이 없는데.
예. 이 장흥의 에, 명산이기도 하면서도 어, 전국적으로 유명한 산이죠. 깊은 생각 끝에 내려놓자.
예.
또 다른 걸로 비우려고 그러는데 비운 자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자.
예. 아.
또 젊고 건강하게 사시고요.
예.
무엇보다도 예수 믿고 사시고요. 하나님 원하시는 근본과 질서 속에서 사랑을 펼치는 것이 하나님 원하신다.
예.
그래서 그 속에
산타를 아끼고 사랑하는 산타 가족 여러분, 오늘 산행 무사히 잘 마치고 하산했습니다. 다음 산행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